예, 어, 공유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주에 제가 어, 주중에 어, Spring 포 Shell이라고 불리는 어, 새로운 취약점이 발견돼서 공유를 드렸고, 어, 현재 저희가 최초 공유드린 게 전주 수요일이었는데, 어, 당시 시점에서는 한국의 기사나 한국의 기사는 없었지만 금요일 시점에서는 최종 기사에서도 공지가 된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이번에 발견된 취약점에 대해서 어, Spring 포 Shell이라고 부르기로 했고, 어, 저희 작년 말쯤에 로그 포제이 관련해서도 한번 이슈가 나왔었죠. 이번에 스프링 관련해서 취약점이 많이 발견이 되는데, 당시에 좀 심각하게 발견이 됐고, 그거를 이제 사실은 알리바바의 이제 클라우드 팀에서 찾았었어요. 그래서 저희도 뭐 로그 포제이 투로 업데이트를 하고 관련된 소스를 조-, 조정을 했었는데, 어, 이번에 발견된 이슈에 대해서는 최초의 발견 시점에서는 어, 스프링 쪽에서의 업데이트, 이거에 대한 취약점을 막을 수 있는 업데이트 버전이 제공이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, 당시에는 이제, 어, 대상 버전을 찾고, 그다음에 뭐 대상 소스를 이제 전역 클래스로 임의로, 어, 대상 클래스를 막거나 아니면 WAF 레벨에서 막는 형태의 조치를 가이드를 했었습니다. 근데 현 시점에서 저는 어, 최종적으로 업데이트 버전이 스프링 쪽에서, 어, 진행이 됐고, 어, 이걸 기반으로 키사에서도 좀 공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보자면 해당 취약점에 대해서, 해당 취약점에는 이제 뭐 임의의 취약 그 attacker가 이제 공격자가, 어, 소스를 저희 어플리케이션 접속해서 실제, 어, 취약점을 건들고 어떤 임의의 소리, 소스를 실행을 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되게 심각한, 어, 시큐리티 이슈였고, 그에 따라서 저희가 영향을 받는 버전은 제이디케이 구 점 영 이상의 그리고 Spring Framework의 이런 버전을 사용하는 거였습니다. 근데 저희는 사실은 현재 팔, 팔 점대 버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상이 아니었어. 저희 쪽에서 조치한 내용은 별로 없었지만, 음, 별도로 없었지만, 어, 일단 저희가 이슈를 알고 가야 되기 때문에, 어, 관련된 버전에 대해서 이제 이슈에, 어, 노출이 된 해당 버전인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최, 어, 스프링 쪽에서 최종, 최신의 버전의 업데이트를 하는 형태가 있고, 두 번째는, 어, 이렇게 바로 즉시 대응이 어려운 실제 상용에 운영 중이고, 뭐, 큰, 어, 업체인 경우에는 임의로, 어, 아파에서 그때 막은 것처럼 해당 클래스를 전역 클래스에서 막을 수 있도록 임의 소스를 넣거나 이런 형태 두 가지 버전의 형태 조치가 최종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는, 어, 스프링 쪽에서 업데이트가 됐고, 그리고, 어, 저희 쪽에서는 조치할 내용이 없다. 이 정도만 좀 간략하게 공유를 드리고, 뭐 이런 내용이 언제든지 공유가 되고 인식이 되시면, 어, 전체 멤버들한테 공유를 해서, 어, 좀 서로 인식하고 좀 아이디어 베이스로 논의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이 앞으로도 좀, 어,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간단하게, 예, 공유드렸습니다.